오늘 본문은 이게 왜 여기 들어갔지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좀 의외성을 갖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좀 뜬금없다는 생각이 들어가죠. 내용은 뭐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계셨는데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 참 좋은 얘기인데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시고 그 표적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 그럼 참 좋은 얘기인데 24절에 보면 그게 그렇게 좋은 얘기가 아닌 것처럼 들리죠. 24절에 보면 예수는 그의 몸들을 누구에게요? 근데 그들이 누구냐면 예수의 이름을 믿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라, 그렇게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는 여기서 믿음과 표적의 관계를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믿는다는 말을 여기서 처음 쓰지 않아요. 이미 앞에서 믿는다라는 말을 하셨어요. 어디서 하셨냐? 가나 혼인잔치 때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고 나니까 2장 11절에 가나 혼인잔치 후에 제자들이 예수의 하신 기적을 보고 제자들이 그를, 그 다음 말이 믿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것이 믿음이라는 말의 첫 점대로 나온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장 22절에 가면 예수님이 성전을 헐면 내가 3일 동안 다시 세우리라는 말을 제자들이 듣죠. 그리고 나중에 성경과 예수의 말씀을 믿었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믿었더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2장에 믿었다는 말이 몇 번 나와요? 세 번 나오는 거예요. 2장에 가나 혼인잔치에 제자들이 믿었다. 예수님의 이 성전을 헐라 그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성경과 예수의 말씀을 믿었더라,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믿었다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요한이 강조하는 건 이거예요. 당신이 예수를 믿는데 왜 믿었느냐는 거예요. 당신이 예수를 믿는데 왜 믿느냐는 거예요. 그 질문을 우리에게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내 소원을 들어주셨고, 그리고 나를 어떻게 해주셨어요. 중심이 뭐냐? 자기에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냐? 표적을 보았고 그들이 믿었으나 그들이 예수님이 그들을 의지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진짜 신앙은 뭐냐? 표적을 보고 믿는 신앙이 진짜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저 사람은 믿음이 있다라고 인정하는 거는 표적 때문이 아니에요. 참 뭐냐? 어떻게 믿음을 갖느냐? 요한복음은 기적을 보고 믿는 신앙을 신뢰하지 않아요. 그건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요한은 철저하게 믿음의 근거가 뭐냐? 예수의 말씀이어야 되는 거예요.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아도 주님은 변함이 없어요. 주님이 내 뜻대로 움직이시지 않으셔도 아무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내 믿음의 기초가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24절이 나온 거예요. 24절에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다. 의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전지성을 알 수 있어요. 이는 그가 모든 사람을 어떻게 해요? 아심이라. 그리고 25절에도 보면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을 받으실 필요도 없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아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간의 속에 뭐가 있는지 너무 잘 아셔요. 가끔 말은 반듯하게 하는데 그 속에 뭐가 있는지 우리는 모르죠. 예? 그런데 주님은 어떡하냐? 우리 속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전지하시다는 거예요. 전지하시다는 거예요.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이 있는지, 이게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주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 말 갖고 판단하는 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몰라요. 뭘 보고 판단한다 그래 우리는. 그 사람의 말의 진실성이 행위에서 어떻게 나타나느냐, 우리가 그거를 얘기하죠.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인간관계에 대한 예수님의 원리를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을 사랑하셨지만 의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을 사랑하고 좋아했지만 사람에게 빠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사랑은 거리가 있어야 된다. 그거예요. 기둥도요, 두 개가 있어야 집이 안 무너져요. 건물이 안 무너져요. 이게 너무 좋아서 하나가 되어버리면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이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은 뭐냐? 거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서로 독립적으로 있어야 그게 사랑이래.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람을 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자기 몸을 의탁하지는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성이 그거예요. 요한복음 6장에 같은 사건이 나오죠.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주님으로, 왕으로 삼으려고 주님을 그랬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했냐? 그걸 다 아시고 산으로 도망하셨어요. 여기서 떠나갔다는 말이 도망했다, 피신했다는 말인데 예수님은 사람들의 인기에 그렇게 호응하지 않으셨어요. 목회에서 위험한 게 뭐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만 해요. 그게 죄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때로 사람들의 마음에 역행하고 진리를 따라가는 거는 사람들하고 인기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이 사람들이 인기가 엄청났어요. 근데 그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왕으로 삼으려는 게 뭐냐? 지들 편하라고. 매일 떡 먹여주고 매일 그렇게 공급해 주시면 얼마나 편해요. 그러니까 자기의 왕으로 삼으려는 거죠. 예수님이 그들의 속을 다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 피하셨어요. 그런데도요, 예수님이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 특별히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은 뭐냐? 사람을 엄청 사랑하셔. 사람이 사람 사랑할 때 위험성이 뭐냐면 상처받을 위험성이 늘 있는 거예요. 유학생을 대상으로 목양하는 목사님들을 제가 좀 압니다. 근데 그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자기는 졸업식이 싫대요. 왜 싫으냐면 학생들이 예수 안 믿고 미국에 왔는데 연결이 돼서 예수 믿을 수 있도록 복음 전하고 성경 공부 가르치고 결혼 주례하고 그리고 정말 동생같이 형제같이 그렇게 사랑했는데 졸업하면 어떻게 해요? 박사학위 받고 5년, 7년 이렇게 있다가 돌아가는 거예요. 너무너무 슬픈 거죠. 그러니까 목사님도 힘들어하지만 사모님은 어떠냐? 더 힘들어요. 그래서 어떡하냐? 정주기가 싫대요. 사랑하기가 싫대요. 왜냐하면 사랑 그렇게 쏟아부었는데 떠날 때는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사랑한다는 거는 상처를 받을 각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 기르죠. 아이들 길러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기르죠. 근데 마음의 상처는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키웠는데 이 자식들이 그 마음을 모르는구나. 그래서 어른들이 하는 말은 사랑은 뭐라고 그래요? 내리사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중에 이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부모의 마음을 알고 사랑을 알아서 감사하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 자식 다른 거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받았는데 뭘 하나님께 드리고 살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애들한테 혹은 다른 사람한테 내가 그렇게 너한테 사랑을 베풀었는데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그런 관점에서 우리를 보면 얼마나 서운하시겠어요. 그렇잖아요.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분명히 상처받을 줄 알면서도 사람을 사랑하셨어요. 근데 뭐 하진 않으셨어요? 의탁하지 않았어요. 의지하지 않았어요. 요한복음은 이런 관점에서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냐? 엄청나게 대화 많이 해요. 그래서 첫 번째 대화가 예수님의 대화, 가나 혼인잔치의 어머니하고 대화하죠. 그리고 3장에 가면 니고데모하고 대화하죠. 4장에 가면 누구하고 대화해요? 사마리아 여자하고 대화하죠. 여러분이 대화한다는 게요, 이게 에너지가 얼마나 소비되는 건지 몰라요. 남의 얘기 들어주는 거, 얘기하는 거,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오늘 성서과에서 면접해달라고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목사님들 오고 그래서 저도 가서 면접했는데 제가 몇 명 면접했나? 4명씩 4명씩 한 20, 한 30명 정도 면접한 것 같아요. 돌아가면서 이제 4명씩 들어와서 어후, 끝나고 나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 얘기하고 얘기 들어주고 얘기하고. 이게 에너지 소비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하고 1, 2권에서 나왔는데 예수님은 엄청나게 대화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 모든 게 다 뭐냐? 예수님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사마리아 여자 같은 경우 어떻게 했냐? 예수님이 찾아가셨어요. 니고데모는 밤에 왔어요. 아니, 밤에 주무셔야죠. 근데 밤에 왔어요. 밤새도록 얘기했어요. 니고데모 잘 못 알아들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래도 예수님이 하나하나 설명하시죠. 그게 뭐냐? 인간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사랑은 놀라워요. 왜냐하면 제자들을 만나는 게 요한복음 1장이고요. 맨 마지막에 21장에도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는 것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시작이 제자들을 만나시고, 맨 마지막 요한복음 마지막에 부활하신 다음에 다시 제자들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이 첫 번째 만남하고 마지막 만남의 특징이 뭐냐면 예수님이 찾아가셔요. 첫 번째는 제자들이 찾아와요. 와보라. 제자들이 찾아왔어요. 마지막 만남은 예수님이 자기를 버리고 간 제자들을 찾아가셔요. 그러니까 첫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와서 얘기했던 그 사랑보다 자기를 버리고 도망간 제자들을 찾아가시는 갈릴리 호수까지 찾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이 더 커요. 그러니까 분명히 예수님은 마지막에 제자들을 찾아가시면서 나는 고기나 잡으러 가야겠다 그러고 베드로가 그 말한 거 다 아시는데 제자들을 찾아가셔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은 처음보다 끝이 깊어요. 그래서 요한은 그걸 요한복음 13장 1절에 예수가 제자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우리 사랑은 그런 인내가 없어요. 우리는 쉽게 상처받고 쉽게 그만두고 쉽게, 그게 뭐냐면 사랑하면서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이 사랑에, 이게 하면 사랑이 너무 가면 의지가 되는 거예요. 제가 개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입양에 관한 개의 이야기를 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내용은 개에 대한 인간의 사랑을 다룬 건데, 입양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있대요. 개를. 무슨 얘기냐면 외로울 때, 외로워서 개 사는 사람 사지 말라는 거예요. 외로워서 개를 키워요. 그리고 예뻐할 대상이, 사랑할 대상이 필요해서 개를 입양하는 거야. 그러다가 싫증나면 어떡하냐? 그 개를 도로 센터에다 보낸대. 그럼 센터에서 기르는 사람들이 이제 하는 얘기예요. 이제 입양했다가 파양해서 파양당한 개가 다시 센터로 들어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계속 그 유리창에 서 있대요. 누구 기다리죠? 주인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시간 전까지 너무 가족들하고 막 어울리고 그러다 뭔지도 모르고 자기가 어떻게 된 거야? 파양된 거야. 그래서 낯선 데 센터에 와 있으면 얘가 이렇게 다리 뻗고 끊임없이 기다린대요. 그리고 어떡하냐? 밤새도록 운대요. 그리고 문지방을 긁으면서 운대요. 절규한대요, 절규한대. 불 꺼지면.
왜냐? 금방 자기는 모르는데 파양된 거야. 그게 버림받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 버림받은 아픔 때문에 개가 밤새도록 운대요. 밤새도록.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 외로워서 개 입양하지 마라. 이쁜 대상을 찾으려고 개 입양하지 마라. 나중에 버림다는 거예요. 제가 그 글을 보면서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셔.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은 처음보다 끝이 깊어요. 그래서 시편 저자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았으면 더욱 그리할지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깊어요. 깊어요. 그분은 우리를 버리지 않아. 예수님이 버림을 당할지라도 우리 버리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 몸을 인간에게 의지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을 표현한 것 중에 수많은 대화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를 계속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한은 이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이 아담과 대화하시는 모습을 상상시키는 거예요. 아담이 죄를 짓고 범죄하기 전에 하나님과 어떻게 했냐? 깊이 대화했어요. 그분이 오시면 기다렸다가 그분과 말하고, 그분 안에서 늘 즐거워하고, 하나님은 그런 아담을 늘 즐거워하셨어요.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 제일 먼저 끊어진 게 뭐예요? 나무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아담 부부가. 그래서 하나님이 걸어오시는 소리를 듣고 나무 속으로 숨잖아요. 그게 뭐예요? 죄를 짓고 나면 교제의 단절이 온다는 거예요. 그런 아담을 위해서 하나님 뭐 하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부르시고 동물 가죽으로 아담이 만들어 놓은 구원의 수단인 그 무화과나무 껍질을 벗기시고 친히 새로운 옷을 입혀 주시잖아요. 그래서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마치 아담을 찾으시던 창세기의 하나님처럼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인간하고 계속 뭐 하시냐? 대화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진리를 계속해서 가르쳐 주셔요. 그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유대 율법보다 참 복음이 무엇이냐? 예수님 만드신 포도주를 이야기하시고, 3장에서는 니고데모에게, 우리가 다음 주에 볼 건데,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가까워지느냐, 어떻게 중생하느냐, 그리고 요한복음 4장에 가서는 중생한 인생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하느냐, 그 예배의 신비함을 여자에게, 가장 죄 많아서 사람들이 돌보지지 않는 사마리아 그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던 그 여자를 친히 찾아가셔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예배를 그 여자에게 신비함을 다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하고 여자에게 하나님과의 교제의 놀라운 비밀의 문을 주님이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는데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걸 예수님이 대화나 강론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의 강조점은 뭐냐? 표적을 보고 믿지 말라는 거예요. 뭘 보고 믿느냐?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말씀, 그 말씀에 의한 변화가 참된 변화란 말이에요. 그래서 표적을 보고 온 사람들을 예수님이 믿지 않으셨어요. 어쩌면요, 오늘 현대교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그러지만 사실 예수님이 그 사람들의 속을 다 아셔요. 중생하지 않았는데 중생한 것처럼 소리 지르고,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말하고 다니고, 근데 실제 주님은 그 사람들을 믿지 않으셔요. 그래서 나중에 천국문에 가서 주님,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런 기적도 행하고 저런 일도 했습니다 할 때 예수님 뭐라 하셨어요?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정말 두려운 얘기죠. 그러니까 그날 가봐야 알아요. 누가 머리에 상 쓸지, 누가 책망받을지. 땅에서는 구원받은 것 같은데 진짜 천국문에서 돌아갈 사람들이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요한복음 3장에 구원의 진리를 넘어가기 전에, 중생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표적을 보고 믿은 사람들, 중생하지 않은 사람들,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주님은 그들에게 자기의 몸을 의탁하지 않으셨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교회는 동호회가 아니에요.
동호회는 뭐냐? 산이 좋은 사람은 산악 동호회, 춤이 좋은 사람은 춤. 그러니까 거긴 트러블이 없어요. 왜? 다들 지들 좋아하는 거 모였으니까. 근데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 어떤 데냐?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각양각처에서 각 기질이 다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로 구원받은 그런 모임의 공동체가 교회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안 맞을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 마음에 맞느냐 안 맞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아주셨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이 나의 믿음을 보고 그의 몸을 의탁하실 수 있는 믿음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는 주님이 나보고 나는 너를 믿는다. 나의 몸을 너에게 의탁한다. 네 믿음은 진짜다. 그렇게 말씀해 줄 수 있을까? 하고 저를 돌아보게 돼요. 내가 이거한테 너한테 이거 맡겼는데 변함없이 할 수 있겠니? 꾸준히 할 수 있겠니? 주님, 이렇게 얘기해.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믿음이라는 게 뭐냐? 성령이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해주시고 그 말씀에 자기의 생명을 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참 믿음이에요. 네. 표적을 보고 한때의 기분이나 일시적인 어떤 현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그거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주일 예배를 드리거나 예배를 하면 저 사람이 정말 이렇게 교회를 안 나오고 이렇게 멀리 가 있는데 정말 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일까? 주님과 아무 관계없이도 살아가도 저렇게 잘 사는데 정말 저 사람 구원받은 사람일까? 목회자로서 나는 뭘 가르쳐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니고데모의 3장에 중생의 교리를 이야기하기 전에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다 아셨어요. 니고데모가 중생하지 않은지. 그래서 네가 이스라엘 선생으로 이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얘기하기 위해서 2장 22절에서 25절까지 주님의 전지성을 얘기하셨어요. 그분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 그분은 표적을 보고 온 사람들을 신뢰하지 않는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와서 한 말이 뭐예요? 당신이 하나님께서 온 사람이 아니면 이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게 뭐예요? 표적이죠. 그 표적을 보고 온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너는 중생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중생의 진리를 가르치죠. 그래서 나중에 니고데모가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죽고 돌아가셨을 때 순전한 나드향, 그거를 주님께 드리고 주님을 위해서 변호하게 되죠. 우리는 다시 한번 인간관계, 신앙관계를 생각해 봐야 돼. 내 신앙은 어떤 신앙인가? 또 하나는 나는 사람을 사랑하지만 의지하는가 생각해야 돼. 저도 인간관계가 깊어지고 사람을 의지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거리를 둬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은 하지만 의지는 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제 목회 계명 중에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의지의 대상이 아니다. 그래. 목회에서 제일 힘든 게 인간관계입니다. 그리고 저분이 저럴 분이 아닌데 저분이 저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때 그 상처가 큰 거예요. 그럴 때마다 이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되 의지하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나의 전생애를, 나의 생의 어떤 부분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바라봐야 할 분은 그리스도입니다. 다만 사랑해야 합니다. 전력을 다해서 사랑해야 합니다. 나하고 다르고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사랑은 의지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듯이 사랑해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